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실은 여러 번의 친일 의혹을 부인했지만 결국 사진과 영상으로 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최신 정보에 따르면 일본군이 우리 영토인 독도 근처에 여러 차례 출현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참을 수 없어서 우리는 이 사건을 철저히 조사해왔습니다. 지난해 광복절을 앞두고 일본 군함이 독도 인근 해역에 나타나 우리 군과 공군이 긴급히 출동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이 뒤늦게 공개되면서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기대하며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협력을 희망했지만 올해 들어서도 일본 해경 순시선이 독도 인근에 여러 차례 출몰하며 도발을 계속해왔습니다. 이는 일본이 독도를 향한 도발을 점점 더 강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지난해 8월 12일 독도 동남쪽 약 20km 지점에 일본 해상자위대 소속 군함이 나타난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해경 함정이 경고 방송을 했고 군과 공군도 긴급히 대응했습니다. 정부는 이 사건을 공개하지 않았으며 합참은 일본 군함이 러시아 군함을 따라가다 독도 인근을 지나갔다고 변명했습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주로 얕은 바다를 항해하는 소해함이 독도 인근에 나타난 이유는 분명하지 않다고 합니다. 또한 일본 해경 순시선이 독도 인근 해상에 자주 출몰하며 그 횟수는 윤석열 정부 들어서도 줄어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최근 일본의 행동은 독도를 향한 도발 의도가 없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공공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일본 해상 순시선이 울릉도와 독도 사이의 바다와 독도 인근 영해에 수차례 접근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해경은 우리 측 경비대 순찰이나 해양 조사선의 활동이 있을 때마다 일본 순시선이 나타나고 있으며 이에 대응하기 위해 영해 침범을 차단하고 경고 방송을 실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은 영유권 분쟁 지역인 센카쿠 열도 근처에 중국 군함이 나타나면 즉각적으로 대응하며 비난 성명을 발표하는 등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2022년 우리 군은 일본과 군사협력을 강화하며 독도 해상에서 한미일 연합훈련을 실시했지만 이듬해 일본은 독도에 군함을 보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한국 내에서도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내년 5월에는 광복 80주년 기념식에 욱일기 형상의 자위대 깃발을 단 일본 함정이 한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는 많은 한국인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최근 윤석열 정부가 역사 교과서 내용까지 수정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고등학교 한국사 교과서를 처음 출간한 한국학력평가원의 교과서에서는 일본군의 강제 동원에 대한 설명이 부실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승만 정권을 독재 정권이 아닌 장기 집권으로 표현한 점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제시한 역사 교과서 검정 기준에 따르면 일본군의 강제동원은 필수 학습 요소로 들어가야 하지만 평가원의 교과서에서는 이에 대한 서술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과거의 역사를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이유에 대해 깊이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의 잘못된 역사를 올바르게 배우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현재의 교과서 내용이 충분하고 공정한가에 대한 지속적인 검토와 논의가 필요합니다. 일본 총리들의 역사 왜곡 발언 등을 비판하는 성명서를 작성하자는 제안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승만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광복 후 우리 역사에 영향을 미친 7인 중 한 명으로 소개되었으며 그의 사진이 전직 대통령들 가운데 가장 앞에 배치된 것도 확인되었습니다. 이 교과서는 이승만이 독립촉성중앙협회를 결성하고 신탁통치를 반대하며 남한 단독 임시정부 수립을 주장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승만의 정치적 발언의 역사적 배경을 조사하도록 요구하며 만약 이승만이 남한 단독 정부를 주장하지 않았다면 이후 상황은 어떻게 전개되었을까? 또는 왜 이승만은 통일정부 대신 남한만의 단독 정부를 주장했는가? 와 같은 질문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교과서가 이승만 정부를 장기 집권으로 표현한 반면 다른 교과서들은 이를 독재 정권이나 장기 독재 체제라고 서술했다는 점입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관련된 서술에서 민주주의 대신 자유민주주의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도 다른 교과서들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윤석열 정부 들어서 마련된 2022년 교육과정 개정안에 따른 것입니다. 당시 역사 교육과정 개발 연구진은 교육부가 자유민주주의라는 표현을 동의 없이 추가한 것에 대해 민주주의가 내포하는 다양성과 포용적 가치를 좁혀버리는 결과를 낳았다고 반발한 바 있습니다. 한 고등학교 역사교사는 평가원 교과서에 논란이 될 만한 내용을 주제 탐구, 역사 탐구 등의 활동 자료로 포함시켰다며 이러한 내용이 역사 교사의 활용 방식에 따라 학생들이 왜곡된 역사 인식을 갖게 될 수 있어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광복절에 윤석열 대통령은 또다시 자유를 외쳤습니다. 언제부턴가 대통령의 연설에서 자주 언급되는 단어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일이 언론의 관행처럼 되어왔고 이번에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날 경축사에서 자유를 말한 횟수는 무려 50회에 달했습니다. 여름 휴가 중에도 수정을 거듭해 완성했다는 광복절 경축사에는 이렇게 다시 자유가 넘쳤습니다.
이는 정부가 현재 추구하는 방향과 사상을 생각하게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자유에 대한 애정은 매우 특별해 보이며 다양한 행사에서 그의 연설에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광복절과 같은 중요한 날에는 조상들의 독립운동에 대한 헌신도 함께 언급했으면 좋았을 텐데 오직 자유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다소 아쉽습니다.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이 빠진 채 자유라는 메시지가 전달되니 그 의미가 실제로는 자유롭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대통령의 연설은 국민에게 직접 전달되는 메시지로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를 통해 국민들은 대통령의 국정 운영 철학이나 국가의 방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통령은 연설 외에도 자신의 권한을 행사하는 방식, 특히 인사임명을 통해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하지만 최근 인사결정은 이해하기 어려운 방향으로 진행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 청와대 비서관으로 실형을 선고받았던 정호성을 시민사회의 수석실 비서관으로 임명한 것이나 이진숙을 방송통신위원장으로, 김문수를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임명한 것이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대북 지원 보조금을 부정 수령한 혐의로 벌금형을 받은 김영석을 광복절 직전에 독립기념관장으로 임명한 것은 많은 의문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사결정에 대해 여당 내에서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는 비판이 쏟아졌으며 심지어 보수 언론에서도 이런 일이 반복되는 것은 정상적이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너무 많은 이상한 점들이 눈에 띄며 특히 정치적 성향이 편향된 인사나 법적 문제를 일으킨 인사를 임명하는 것은 더더욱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묻고 싶은 것은 이러한 논란을 일부러 즐기고 있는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렇게 논란이 커지면 자신과 김건희 여사에 대한 논란이 덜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닌지 궁금합니다. 대통령이 정말 국민을 위한 사람이라면 어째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시사평론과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